2014년 수능 기출문제 16번 문제를 풀어보자. 자, 먼저 문제부터 한번 파악을 해보자. 자, 문제 보니까 확률 밀도 함수에 대한 얘기가 나왔지. 자, 원리 찾았어. 원리는 확률 뭐야? 확률 분포야. 자, 확률 분포는 기본적으로 뭐가 있어야 되겠어? 확률이 있어야 되겠지. 그지? 확률에 대한 뭐가 있어야 돼? 함수가 있어야 되는 거야. 예를 들어 확률 함수를 내가 fx라고 놔볼게. 그 다음에 이 확률이 어디까지 적용되는가? 즉 변량이 있어야 되는 거야. X는 예를 들어서 처음부터 처음이 A고 끝이 B다. 이렇게 있어야 돼. 요게 기본이야. 요게. 자, 그러면 요렇게 확률 변수가 나와 있으면 확률 변수와 확률 밀도 함수, 요 함수가 나와 있으니 함수의 종류에 따라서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 거야. 무슨 분포? 자, 이산 분포와 연속 분포로 나누는 거야. 연속 분포. 됐지? 자, 이산 분포에도 일반적인 적용하는 일반 분포가 있고, 그지? 일반적 분포가 있고, 특수 분포가 있겠지. 특수 분포. 이게 바로 이항 분포야. 이항 분포. 연속 분포도 마찬가지야. 일반적 분포와 특수 분포가 있겠지. 특수형 분포, 그지? 자, 요게 바로 특수형 분포가 뭐야? 정규 분포야. 정규 분포. 됐지? 그래서 확률 분포 나오면 무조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가지가 있는 거야. 요렇게 일단 확률 분포에 뭐가 있어야 되겠어? 자료가 있어야 되는 거야. 이게 소위 얘기하면 자료야. 자료가 있으면 내가 이거 뭐 해야 돼? 평가를 해야 되겠지, 그지? 평가. 그지? 평가하는 게 바로 뭐야? 첫 번째 1번. 확률 분포인지 확인해야 되겠지. 총합이 얼마? 1이고. 자, 두 번째. 자료의 대표값 평균이 얼마고, 세 번째 평균 근처에 얼마나 퍼져 있는가, 분산이 얼마고, 네 번째 어디서 어디까지 확률 구하라 나오겠지, 그지? X가 뭐 M에서 N까지 확률 이렇게 물어보겠지. 자, 이렇게 틀이 잡혀야 되는데, 자, 이 분포 봐봐봐. 이 분포 보니까 구간 주어졌어. 구간이 소위 얘기하면 얘랑 똑같은 거야. 근데 연속이래. 그지? 확률 변수 애가 연속이래. 오, 연속 확률 분포에 특수한 형태가 없네. 일반적 분포야. 근데 중요한 누가 없어?
확률이 없어. 즉 확률 P의 X가 없다는 얘기야. P의 X가 없어. 그럼 여기 있지 않느냐? 얘는 아니야. 얘는 PX가 아니라 0에서 X까지야. 그러니까 지금 봐봐봐. 제일 중요한 게 뭐가 없다는 얘기야? 확률이 없다는 얘기야. 확률을 네가 뭐해서 요걸 이용해서 구한 다음에 이제 4개의 분포가 있을 거 아니야. 이 4개의 분포를 선별해서 구하란 얘기겠지. 자, 그러면 P가 0에서 X까지 얘지. 쉽네. 연속이야. 연속이란 얘기는 연속 확률도 되지만 적분이 가능하다는 얘기야. 적분. 그러면 0에서 X까지 합한 거야. 오, 내가 지금 뭘 구해야 돼? 얘를 구해야 되겠네. integral. 0에서 어디까지? X까지 합한 게 이거 확률이겠지. 확률을 여기다 놓으면 되는 거야. P에 T라 랬게. EX랑 헷갈리게 한 게 dt. 얘가 얼마다? K의 X의 제곱이다. 자, 여러분들 그 적분에서 배웠지, 그지? 요렇게 변수가 아래 끝 위 끝 있으면 양변 뭐한다? 미분한다. 이게 자, P의 얼마? T야. 양변 미분하면 어떻게 되고? P의 X 얼마? 2kx다. 됐죠? 내가 찾은 거야. 이렇게 찾았어. 자, 그러면 내가 이제 확률을 찾았는데 확률의 변수가 많네. 그럼 내가 이제 2단계를 겪어나가면 되겠지. 자, 먼저 총합. integral. 어디서 처음이 어디야? 처음. 0부터 어디까지? A까지. 요게 확률 얼마? 2kx dx는 총합은 뭐 나와야 돼? 1 나와야 되겠지. 자, 이거 적분해봐. 그지? 적분하면 얼마? Kx의 제곱이 A0. 1이지, 그지? 그러니까 식 하나 나오네. AK 제곱은 얼마다? 1이다. 요거 식 하나 떴어. 됐지? 그럼 K를 구하려면 A와 K가 있으니까 또 식 하나 더 있어야 되고 있잖아. 이번에 이제 뭐야? 평균이야. 자, 요거는 총합. 총합, 평균. 평균은 변량 곱하기, 자, integral 처음부터 어디까지 끝까지 뭐야? 확률 곱하기 변량이지, 그지? 변량 얼마? 자, 내가 요걸 x라고 놓으면 x 곱하기 얼마? 2kx dx. 이게 평균이야. 이 평균이 얼마래? 1이래. 자, 이거 적분해봐. 이거 얼마? 3분의 2k에 얼마? x 세제곱이 얼마래? 1이래. 여기 이렇게 표시해줘야 되겠지. 적분이니까, 정적분이니까 a 0. 그러면 3분의 2에 k에 a 얼마? 세제곱이 1이래. 식 두 개. 자, 요 두 식 풀면, 여기다, 여기 대신 넣어봐. 넣어보니까 3분의 2 a가 얼마야? 1이네. A는 얼마다? 5, 3분의 얼마다? 2분의 3이네. 그래서 이쪽 써볼까? A는 2분의 3이다.
됐어? 근데 여기는 뭘 구하래? K 구하래. 그 K는 여기다 놓으면 되겠지. 떠봐. 넣어보니까 얼마? K에 2분의 3에 얼마? 제곱이 1이니까 K는 얼마다? 5, 9분의 4다. 이렇게 쉽게 해결할 수 있겠지. 답은 그래서 9분의 4 몇 번? 2번 이렇게 쉽게 찾으면 된다. 자, 이런 문제 나오면 있지. 제일 먼저 확률 분포 문제 나오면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까? 확률이 있나 없나. 변량이 그 처음부터 끝까지 그 확률을 나타내는 있지. 정의된 변량이 있느냐 없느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완성되면 뭐다? 이산분포와 연속분포 네 가지. 일반적 분포와 특수분포, 일반적 분포와 특수분포. 이산분포에는 일반적 분포, 이항분포고, 연속은 정규분포. 이렇게 자료를 먼저 완성을 해야 돼. 자료를 먼저 완성한 다음에 평가를 해야 되겠지. 평가. 총합이 얼마냐, 평균이 얼마냐, 분산이 얼마냐. 얘 같은 경우는 아예 뭐부터 안 주어졌어? 얘부터 안 주어졌으니까 적분을 이용해서 구하고, 그 다음에 얘와 얘를 쓰니까 답을 쉽게 구할 수 있겠지. 그지?